됐어? 잠깐만, 착한 강아지?
내가 바로 착한 강아지지.
야, 외투 좋아 보이는데? 아, 야, 외투가 아이템이 그냥 사기야. 지금 스테락도 만들 수 있고.
이게 죽음이란 건가?
그 외투 스테락 밤끝에서 아칼리 해도 되고, 아니면 뭐 다른 거 해도 되고, 외투 영증 해도 되고. 근데 외투 강아지는 솔직히 좀 아쉽고요. 외투 피극 하나가 좀 좋긴 해요 이게. 야, 판도라 해가지고 이 판은 피극 하나로 4코 공무원으로 가야겠다 진짜로. 아, 안되겠다. 열받았네.
내가 바로 착한 강아지지.
착한 강아지지. 근데 외투 워윅을 하기에는 아, 이게 아무래도 좀 아쉽지 않나? 왜냐면 얘 분해돼가지고 막타 치면 스택 쌓이나? 그거 좀 봐야겠는데. 분해되고 막타 쳤을 때 스택 쌓이면 솔직히 좀 할만하다. 잠시만 보자. 안 쌓이죠? 아, 그러면 별로야. 그럼 별로야. 그냥 외투 강아지 메리트가 없음. 그냥 스테락에 밤끝 받고 피오라 해야 돼. 외투 올라프 3서리 6선봉? 오, 나이스. 쓸만. 자, 레벨업 할게 그냥. 오케이. 그냥 외투의 스테락이 일단 좋으니까 외투 스테락 밤끝 설계하면서 깔끔지게 이제 피극 하나 한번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벌꿀도 뭐 나쁘진 않은데 일단 복원 하나 쓸게요.
시간이 쏜살 같다고 하는데.
야, 절망 벌꿀 미쳤다. 뭐 이 자식 세면 얼마나 세다고 이거 뭐. 어? 그 정도야? 딜 이상한 것 같은데? 야, 왜 이렇게 세? 100씩 더 준다. 야, 뭐야, 왜 이렇게 세? 아, 잠시만, 이거 테스트 한번 해보자. 아, 진짜 워익 딜이 맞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야, 짜바리도 좀 빼고 워익 혼자 좀 다 받게 하고. 아, 진짠가? 이거 진짜 확대해서 좀 봐야겠는데? 이거 안 터지잖아. 선봉이라. 아, 분해되나? 분해 한만. 아, 님들 봐봐요. 얘만 봐. 78, 78, 78, 78. 이거 설이 빠져가지고 기본 깡딜 좀 줄었다, 그지? 아니, 서리가 빠져서 기본 깡딜이 좀 줄어든 것 같은데? 주술 하나 사자. 벌꿀 두 팀 개꿀이고요. 아, 딜 봐봐, 딜 봐봐.
근데 이상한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센데. 왜 세지? 소라카한테 때리는 거 103, 113 떴다. 113. 야, 외투 이거 써야겠다. 선봉 폭파해야겠다 이 판. 아니 이거 그냥 빌드업 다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아 님들. 솔직히 냄새나요. 아 근데 이게 워익을 키우기에는 분해된 워익이 잡았을 때 스택이 안 쌓여. 어 뭐야? 어 뭐야?
하는데 시계엔 화살이 없어.
야 이거, 야 기다려봐. 내가 봤을 때 이거 선봉 먼저 돌리고 싶다 지금. 아 덱 빨리 정하고 싶다. 이게 밤끝 박았는데, 밤끝이나 스테락 박았는데 뭐 이상한 거 나오면 좀 골 때리긴 한데. 아 지금 당장 돌리고 싶어요. 근데 진지하게. 아 자 두 번만 참아보자. 외투 먹고 가지 뻗기 고르는 게 도박 아니냐고요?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오케이.
와 진짜 찌름한 거 나오면 지팡이? 연운 좋다야. 곡궁? 잠시만, 밤끝에다가 스타로 만들고 돌려볼게 일단.
어 나쁘지 않은데 님들? 어 비극화 하면 되겠네 그냥. 그냥 어차피 비극 하나 되게 마도사 없었는데 그냥 마도사 주면 되겠는데. 일단 블루 만들고 밤끝 만들고. 야 외투 찬밤끝 말 안 될 것 같은데 진짜로?
니코가 할 수 가르쳐줄게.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아 외투 찬밤끝. 아 짜 고점. 그렇지. 아 됐다. 찬밤끝 하자.
피오라다.
는 물러서지 않아.
템 다 주면 돼 이렇게. 샤코 돌리고.
고대의 마법 영원하리라. 너무 긴장하지 마. 릴렉스.
5코스트 하나 돌릴까? 5코스트 뭐 돌릴 만한 거 있나? 아 근데 5코 돌리는 것보다 일단 4코스트 먼저 돌려가지고 일단 원하는 거 먼저 찾고 생각하는 게 맞지 않나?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일단 피오라에서 그웬이 형 붙인단 마인드로 4코부터 싹 다 돌리죠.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야, 말 안 되긴 하네 벌써. 야, 골 때리네. 아니 왜 이렇게 좋지? 아니 이거 근데 진짜 말 안 돼 님들. 아 진짜 말이 안 돼서 그래요.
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
이제 애기 피오라 시간 벌어주고 밤끝 터지면서 풀피 되고. 야, 밤끝 터지면서 찬방버스로 풀피 되는 게 말이 안 된다. 이 리필이 된다 이 말이죠. 아 1원짜리. 아 블루 만들게 그냥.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
누님. 야 잠시만. 이러면 아이템을 일단 니가 먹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야, 니가 해라 이거. 나중에 또 빼주고 하자.
고대의 마법 영원하리.
이러면 피오라 카르마 캐리 느낌이 돼버렸습니다. 덱이 세죠?
고대의 마법 영원하리.
이러고 어차피 이거 뭐 잠그면 돼. 피오라 혼자 1열 놔두라고? 왜? 뭐 달라요 이게? 1열 혼자 놔두면? 타릭 팔고 사면 안 되냐고? 아 근데 타릭은 또 이제 그웬으로 바뀔 수도 있고 나서스로 바뀔 수도 있고 라칸으로 바뀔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4코 받으면 카르마 살리고. 아 돌릴게요 그냥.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그렇지.
격렬하지. 맛있어.
그냥 니가 해라. 그웬이 더 빨리 붙을 것 같은데. 그냥 브라이어 CC 셔틀 살짝 부하 쓰고 죽는 역할? 지금처럼. 외투 두 개? 얘한텐 이게 와 근데 달콤상지 두 개는 뭐냐? 와 심하다.
저 이번에 개체수 장난 없긴 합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좋은데? 아, 찬스테락이 나왔겠네 그러면. 난 뭐 하나 삼성 봐야겠다 이거 진짜. 내가 물어. 자, 밤끝 터졌고요 지금 한번. 밤끝 터졌고 지금도. 근데 이게 분해되자마자 바로 그냥 밤끝이 터져버리네. 한 대 맞으니까. 뽑아야겠다. 야, 니 혼자만 알아 이거. 야, 근데 참밤끝이 좀 에러 같네. 여기는 그거요. 7벌꿀이요. 아이템 바로 터지고 템 복사. 그렇지. 템, 야무지게 복사했죠. 모두 아플템. 자, 가자. 밤끝 피오라. 야, 7벌꿀 팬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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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벌꿀 카운터네. 맞죠? 야, 벌꿀 하나는 기똥차게 패네. 자, 그리고 하나 느꼈습니다. 다음번에는 그 찬템 고르라면 무조건 스테락 가야겠다. 밤끝이 별로 같다. 그냥 밤끝은 기본빵 밤끝만 있으면 돼 이거. 맞지? 아, 나이스. 아, 그웬도 블루 하나 딱 마련해주고 싶은데 이거. 응? 이렇게 딱 살짝 쫀득하게. 잠시만. 이렇게 하고 비하고 이러면 되지 않나? 주술 좋은 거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 가성비 나온다. 그렇지. 제라스 라이즈 상대로 카운터 칠 수 있는 허수아비 배치. 이러면 제라스 오줌줄기가 허수아비에게 다 씁니다 여러분. 개꿀팁이죠. 보세요. 카르마 죽을 거 살았죠 한턴. 개꿀이죠. 상대 멘탈 나가죠. 제라스 이성에 라이즈 이성인데. 그렇지. 스트라이크. 야무지저님들 지렸죠. 아, 드디어 범나로나 딱 4코 삼성
아름다움은 생명을 위해.
슛! 야, 됐다. 죽었다 이거. 칼리스타 피오라로 바뀌어라 진짜로. 집결 한번 기부이다. 슛. 아니 근데 내 생각에는 이게 4코 이성으로 돌려야 돼 님들. 견적 보려면. 맞죠? 이게 피오라 한 마리 사놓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자, 얘 팔고 피오라만 딱 사놓을까? 아, 사면 오히려 손해 같은데. 그러니까 다른 4코 이성을 붙여가지고 돌려야 돼 지금. 외투 살아있고. 아, 배치 좋다. 아, 좋다.
그렇지. 됐어. 그애만 사놓자고. 아, 그래. 알았어. 아, 깜짝 놀랬네. 아, 뽀치 들어왔네. 바루스 이성 제발. 카르마 이성. 오, 야, 둘 중 하나. 하나만 걸리라 마인드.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
오, 됐다. 이러면 아, 야, 죽었다. 이거 무조건 찍힌다. 됐어. 근데 여기서 끝나면 어떻게 되냐, 님들. 게임이 끝나면 어떻게 돼? 과연 벌꿀 대마왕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이게 벌꿀 카운터가 또 밤끝에 외투거든요, 님들. 야, 상당히 세네. 됐다 이러면 오케이. 자, 이제 4코 3성 하나 나옵니다, 여러분. 걱정 하덜덜 마세요. 하덜덜. 잠시만, 벨트니까 깔끔하게 할 수 있는 거 뭐 있지? 쫀득하게 살 수 있는 거 스태틱. 스태틱 맞. 자, 4코 3성 쉣! 그렇지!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
스트라이크! 변이 찾아. 변이. 에이. 마무리합시다. 변이. 아, 이거 어떻게 져요? 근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저 이제 혈 뚫렸어요. 이거 어떻게 져? 카르마 사일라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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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녹이죠. 사일라싸 깔끔하게 가자. 야! 자, 지금부터 반등이다. 가자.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